2월 23일 아름다운 연합. 시인은 왕의 결혼을 축하하는 시와 노래를 지어 고백합니다. 신랑 되신 왕을 찬양하고 아름다운 신부와의 연합을 기뻐합니다. 시편 45편 1절에서 17절. 신랑의 전진. 왕을 위해 시를 지으려니 내 마음속에 좋은 생각들이 넘쳐납니다. 내 혀는 솜씨 좋은 작가의 붓과 같습니다. 왕은 세상 누구보다도 훌륭하시며 왕의 입술은 우아한 말로 은혜가 넘치니 이는 하나님께서 영원히 왕에게 복주신 까닭입니다. 힘있는 용사여, 허리에 칼을 차고 찬란한 위엄으로 옷을 입으십시오. 진리와 겸손과 의로움을 위하여 왕은 위엄 있게 승리하십시오. 왕의 오른손으로 장엄한 일들을 나타내십시오. 왕의 날카로운 화살이 원수의 심장을 꿰뚫을 것이며 모든 나라들이 왕 앞에 쓰러질 것입니다. 오 하나님, 주의 보좌는 영원히 있을 것입니다. 주께서 정의의 지휘봉으로 주의 왕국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왕은 옳은 것을 사랑하시고 못된 행위들을 미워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왕의 모든 친구들보다 왕을 더 높이 세우시고 기쁨의 향유를 부으셨습니다. 왕이 입은 옷은 몰약과 침향과 계피 냄새로 향기롭습니다. 상아로 장식한 궁궐에서 현악기의 음악이 흘러나와 왕의 마음을 흐뭇하게 합니다. 왕이 사랑하는 여자들 가운데는 여러 나라의 공주들이 있습니다. 왕의 오른쪽에는 오빌의 순금으로 꾸민 왕의 신부가 있습니다. 신부의 행진. 따님이여, 내 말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당신의 민족과 당신의 아버지 집은 다 잊어버리시오. 왕께서 당신의 아름다움에 흐뭇해하시니 그분을 공경하시오. 왜냐하면 그분은 당신의 주인이시기 때문이요. 두로 사람들이 선물을 가지고 올 것입니다. 부자들이 당신의 호의를 요구할 것입니다. 왕궁에 있는 공주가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답습니다. 그녀의 겉옷은 금실로 짠 것입니다.
수놓은 옷을 입은 공주가 왕께 나아갈 것입니다. 그녀의 친구들도 왕께 나아갈 것입니다. 즐거움과 기쁨으로 그들이 왕궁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왕은 아들들을 낳아 왕의 자리를 잇게 할 것입니다. 왕은 그 자손들에게 온 땅을 다스리게 할 것입니다. 내가 이제부터 왕에 대한 기억을 대대로 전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온 나라가 언제나 왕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이해하기. 시인은 왕을 위하여 아름다운 시와 노래를 지어 바칩니다. 왕은 누구보다 아름다운 외모를 지니셨고 하나님이 주신 우아한 말을 사용하십니다. 뛰어난 군사력으로 무장하여 정의로운 세상을 만드는 일에 힘쓰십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왕 앞에 원수는 엎드러질 것이고 아름다운 신부를 맞이합니다. 왕을 다윗과 신랑 되신 예수님으로 본다면 신부는 이스라엘 백성과 교회로 볼 수 있습니다. 신부 되는 교회는 왕의 말에 귀 기울이며 오랫동안 자라온 고향이 아닌 새로운 나라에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신부는 깨끗한 웨딩드레스와 금실로 짠 예복을 입고 왕궁으로 들어갑니다. 신랑과 신부의 결혼은 그의 자손 만민에게 선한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적용하기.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찬란하고 올곧은 모습으로 우리를 맞아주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외모와 말과 행위는 흠잡을 곳이 없이 완벽하고 옳고 그름에 대해서는 명료한 기준을 제시하여 이끌어 가십니다. 나는 왕이신 예수님을 위해 어떤 고백을 드릴 수 있을까요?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시인은 신랑 되신 왕을 위해 노래를 지어 바칠 뿐만 아니라 신부 되는 백성에게도 말을 건넵니다. 신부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왕의 권위를 인정해야 합니다. 나에게 익숙한 방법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따라야 합니다. 준비된 결혼식의 아름다운 행진을 위해 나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기도하기. 주님과 온전한 연합을 위해 날마다 몸과 마음을 아름답게 가꾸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